네, 안녕하세요. 이번 다시 돌아온 이대윤입니다. 오늘은 새로운 게임을 해볼 건데요. 일단 DEATHRUN 데스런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이 플레이 게임을 누르시면 시작된 거고요. 이거는 점프 뭐 이런 종류를 고를 수 있습니다. 전 가운데 걸 고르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건 광고 보는 것인데 이미 광고를 보시고요. 그리고 play name을 정할 수 있고요. 이건 잘 모르겠고요. 어쨌든 시작을 누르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 클랜처럼 이렇게 나오겠습니다. 저는 여기를 가겠습니다. 어? 튕겼네. 다시 들어가겠습니다. 한국이 오세요. 어? 아이스맵이네. 그러면 여기 맵 하는 사람들이 모여있습니다. 그래서 어떤 술래가 이렇게 사람들을 쫓아서 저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들어가지거나 아니면 술래를 죽이는 걸 할 수 있습니다. 술래가 이 사람들 모두 죽이면 킬승이고, 이 술래가 아닌 사람들이 이 술래를 죽이면 이기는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제가 이거 얼마나 잘하는데요. 다섯! 오, 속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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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멍청이. 오해하지 마세요. 제가 틀릴 수 있어요. 다섯! 여길 조심해야 해요. 이렇게 돼요. 하바이 클리어. 함정이 없는 것 같고. 일단 얘 키를 죽여야 해. 아, 죽었네. 할래. 지금 다른 플레이어가 시작됐네. 자, 고고싱. 다섯.
체력이 120 드네. 이거 낙댐이 있는 것 같은데, 낙댐. 다들 없네. 아, 죽었다. 함정이 있는지 몰랐어. 아, 오해하지 마세요, 님들. 제가 이거 함정 잘 까먹어서 그런 거예요. 다른 플레이어가 런승했다. 그럼 우리가 이긴 거야. 또 런이 내나? 아, 진짜 이거. 헐, 버프 보소. 크크. 헐, 뒤집어네. 여기 왼쪽 칸은 들어나 나갔다 그러는 거예요. 오호호. 오, 한 방에 클리어. 둘 다. 와, 런이 승했다. 아, 오해하지 마세요, 님들. 아이고, 술래 장면이나 보자. 여러분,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온다. 누르지 마라고 외치는 것 같네요. 런이 승인 것 같네요. 눌러 눌러. 런이 승한단 말이야. 이제 이겼다. 이번 제가 술래네요. 떠더. 아, 아깝네. 떠더.
안 돼. 오, 이거는 내가 달리는 건데. 너도 나의 능력을 보여주지. 크크크, 이런 멍청이. 아, 이건 1인역으로 볼 수 없어요. 더더 스카이다이빙. 으아, 아프다. 아, 안 돼. 아, 제가 다른 게임 해볼게요. 제가.